여기서 이 주님께서는 이 주님을 기다리는 이 성도들에 대한 자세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준비하고 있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많이 듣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이 기다리는 종, 기다리는 종이 되기 위한 그 과정은 대단히 힘이 듭니다. 잠이 드는 경우가 있고 이 주인이 올 때 깨지 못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항상 깨려서 주님을 기다리는 종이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두 가지 종이 나오는데 지혜 있고 신실한 종은 어리석은 모습을 보입니다. 낮잠을 자지 않고 주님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은 미련해 보입니다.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 이름에도 어리석은 우자가 들어가는 사람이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어리석을 우자가 뒤집어 보면은 지혜롭다는 뜻입니다. 왜냐? 지혜로운 사람은 어리석어 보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제 올지 모르는 종을 이 주인을 기다리는 이 청지기는 어떻게 보면 어리석어 보입니다. 하지만 그는 지혜 있고 신실한 청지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 우리의 모습 같지 않습니까? 이러한 새벽 기도도 주님께 오실 날을 하나하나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아침 이렇게 일어난 성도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이 아침에 이렇게 일어나서 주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결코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새벽을 깨우는 우리가 정말 어리석은 사람이겠습니까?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언젠가 이 회사 직장 동료에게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너 십일조 내냐? 낸다고 하니까 쓸데없는 짓을 하면서 중얼거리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우리의 이 행동 자체가 모두 어리석어 보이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에게는 이 종교라는 것이 그렇게 어리석어 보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진실로 신실하고 지혜로운 종은 어리석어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우리 생활 전반적으로 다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사는 사람들 중에 착한 사람들을 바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아내한테 지는 사람, 그리고 남편에게 지는 사람은 어리석어 보인다고 합니다. 왜 헤어지지 않고 이혼하지 않고 사냐고, 왜 따지지 않고 사냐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속내를 알고 보면 정말 지혜로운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에 자기 주장이 강하고 참을성 없고 자기 위주로 생각하는 사람들 중에 어디 행복한 사람들이 있겠습니까? 우리도 생각해야 되는 겁니다. 진정으로 지혜 있고 신실한 청지기가 어떤 사람인지를 생각하는 겁니다. 따지지 않고 우직하게 주님의 뜻만 가지고 가는 것이 진실한 청지기인 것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어리석은 청지기인지 아니면 겉으로는 어리석어 보이지만 똑똑한 청지기인지를 이 시간 한번 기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신실하게 무식하게 기다리는 이 청지기보다 이 세상에서 지혜로운 사람은 없습니다. 그저 우직하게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그러한 성도들보다 지혜로운 사람은 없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왜 욕을 먹고 그렇겠습니까? 너무 똑똑한 척 하는 것, 세속적이면서 똑똑한 척 계산하는 사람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주님의 말씀에 많은 것을 따지지 말으며 내 생각을 넣지 말으며 그의 생각에 순종하십시오. 우리가 이 주님을 기다리면서 진정으로 그 복을 받을 때가 멀지 않았습니다. 늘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우직하게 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것만이 우리가 사랑하는 이 이웃들을 그리스도에게 다시 돌아오게 하며 같이 살게 하며 그들을 같이 이 교회 공동체에 참여시켜서 함께 할 수 있는 지름길인 것입니다. 그럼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